한평생 왠지 사랑 지겨운 당신 이제는 떠나버렸어. 생각할 적도 많이 있었는데 화가 나서 했던 생각이었어. 하루만 안 보여도 보고 싶은 걸 우리는 둘이 하나야. 사랑 너무너무 사랑해. 너 없이 정말 못 살아. 너희들이 춤 너 없이 정말 못 살겠지. 괜히나 칭칭나네. 괜히나 칭칭나네. 얼씨구 괜히나 칭칭나네. 한번 더. 괜히나 칭칭나네. 괜히나 칭칭나네. 어쩔 땐 왼수 같은 생각이 드는 사랑 한 사람 만나 싶어요. 그 옆집 아저씨 만도 못한 사람 이쪽 보지 마. 화가 나서 했던 말들이었어. 화나서 한 거야. 화나서. 이거 아니야. 하루만 안 보아도 보고 싶은 걸 우리는 둘이 하나. 어, 그게 사랑 너무나도 사랑해. 너 없이 정말 못 살아. 한 번 더. 좋아. 나 없이 정말 못 살겠지. 한 번 더. 사랑 너무나도 사랑해. 너 없이 정말 못 살아. 좋아.
나 좋아해 당신 너무나도 좋아해. 나 없이 정말 못 살겠지. 어이, 아무도 그나 칭칭나네 그나 칭칭나네. 우후. 아하. 야, 이거 다 아시네. 아이고, 안 주셔도 되는데 나 오늘 많이 벌었어요. 군산항에. 아, 이왕이면 여기 왔으니까 월미항이 안 나? 아, 그럴까요? 가사 바꿔서 해도 돼요? 그렇게 이만 원씩 주시는데 그잖아요. 어, 여기 서서 이렇게 뻔뻔한 저 사람들 봐봐요. 의자가 없어가지고 저지랄 하면서도 오만 원짜리 주는데 의자가 지금 칠만 원짜리 갖다 놨는데 뻔뻔하게 앉아서 뭐 쳐다만 보고 이렇게 신청곡 받아서 해야 되겠다. 아이고 고마워요. 너! 아, 예, 예, 아우, 예, 고맙습니다. 어휴, 세상에. 응? 비가 오는데 뭔지랄로 하얀 옷 입고 와가지고 지랄하고. <laughs> 여성들이 하얀 옷을 입었을 때는, 화이트 칼라를 입었을 때는 이제 생리가 끝났다는 얘기예요. 그 남자들 언제든지 접근하면은 받아주겠다 이런 의미고, 저렇게 까만 옷 입은 분들은 내일 모레 시작입니다 라는 거예요. 아유 세상에 오셨어요. 어, 아직도 그 눈 다 뜬 거죠? 예. <laughs> 아니 나는 매일 봐도 눈이 떴는지 안 떴는지 몰라가지고. 아, 군산항 신청하신 곡 한 곡 더 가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저는 조금 인연이면 오늘은 첫날이기 때문에 우리 영심아 씨 잘하죠? 어, 정말 저희가 이 기계를 좀 미리 사전에 해가지고 잘할 수 있게끔 도와줬어야 되는데, 그러니까 우리 꾸러기 팀이나 영심아 씨 보면은 우리 꾸러기 팀은 정말 남자들은 자지 잘라버려야 돼. 써먹을 데가 없어. 다 걸들이 매개 살린단 말이 맞아. 그 중에 딱 한 새끼 나만 필요해. 어, 어 진짜. <laughs> 죄송하고요. 어, 어. 아, 아니야, 하는 얘기야. 우리말 너도 잘해. 음. 그래서 어, 우리가 사전에 우리 영심아 씨 처음에 또 여기 이 공연장은 영심아 씨가 우리가 합작으로 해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, 저희가 와서 저희들도 같이 왔습니다. 오히려 큰 영광이죠. 이런 멋진 자리에서 저희가 공연할 수 있게 영심아 씨가 협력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아이고 감사합니다. 날씨도 더운데 아이스크림 사 먹지. 아유 몸매 좀 봐봐. 얼마나 잘 갖고 왔어. 아유 뒤로 한 번만 가봤으면 좋겠다. 앞에는 별로고. <laughs> 자, 거두절미하고 아, 이 자리 아, 저희가 일요일까지 때려 죽여도 비가 오고 뭐가 와도 열심히 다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철 군산항 이만 원어치만 하겠습니다. 일 절 삼분의 일이요. 음, 다 끝까지 하지 말고. 자, 갑시다. 이만 원어치 갑니다. 예, 형 이만 원어치 군산항. 예. 우리 같이 부릅시다.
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 날아가 버렸어요. 군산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. 어제도 오늘 월미도 환하겠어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. 월미도 하나 군사랑아 이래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. 바람님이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 날아가 버렸어요. 군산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 내 마음을 아프게 하네요. 어제도 오늘 군사랑 부둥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. 군사랑 월미도야 이래만 들리거든 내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. 어제도 오늘도 군사랑 부둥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. 군사랑 월미도야 이래만 들리거든 내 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전해다오. 차렷 경례. 야, 정말 고맙습니다. 정말로 아니 어, 여기 오시면은 우리 곽설이 하신 분들도 참 많이 계시죠. 에, 저는 여기 와서 정말 느끼는 게 우리 선배님들이나 후배님들이 참 잘한다는 생각이 들어요. 저희는 이제 에, 꺼져가는 이제 금불이고 우리 영심아 씨나 버드님은 이제 막 뜨는 별들이잖아요. 그죠? 예, 근데 에, 좀 문제가 있다면은 저분들은 나보다 언제 눈깔 빠질지 모른대요. 아, 근데 이제 태어날 때는 순서는 있지만 뒤질 때는 순서가 누가 뒤질지 몰라. 그죠? 에? 음, 음. 그 대신 저희들은 혹시 제가 여기 나오니까 야, 이 새끼들 아까 까꿍이 엿팔았지, 영심아 뭐 팔지, 뭐 팔 줄 알고 나하고 눈구석을 안 마주치네. 절대 저는 뭐 팔로 다니는 놈이 아니. 내가 그렇게 보여요? 예, 물론 실수로 내가 팔 때는 있어요.